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송정보대학교 홍보대사 19학번 우정이 임가을.
윤채현입니다.
우리가 학교를 대표하는 우정이인데 우리가 하는 활동이 뭐지?
우리가 하는 활동은 대부분 고등학교 홍보를 나가면서 친구들에게 입학 도우미 역할을 해주고 박람회가 열리면 입학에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도우미야. 그런 우정이가 좋은 점이 또 뭐가 있지?
우정이 좋은 점은 우정이 활동을 하면서 장학금도 받을 수 있고 우리가 박람회를 가잖아. 그러면 고등학교 친구들과 소통도 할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고 그 지역에 맛집을 탐방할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 우리가 여기 왜 모였지?
<laughs> 우리 학교 스피드 퀴즈 맞추러 왔잖아. 우리 잘해보자.
파이팅!
<laughs> 다시 다시.
<laughs> 파이팅! 이거 있잖아. 그 외국어 자격증 점수에 따라서 등록금 감면해주는 그 우리 학교 좋은 제도 있잖아. 우리도 받고 있는 혜택.
돈 받는 거?
그치? 토익 점수에 따라도 감면돼가지고 너네 과 선배가 토익 잘 봐가지고 네가 부러워했잖아.
어. 아, 장학금.
맞아. 영어인데? <laughs> 영어야.
<laughs> 아, 영어.
우리 학교랑 기업이랑 협약을 맺었어.
음,
그래서 그쪽으로 취업을 잘할 수 있게.
영어 맞지?
영어야. <laughs> 미국 파리바게뜨로도 취업했어. 그리고 우리 학교가 2단계로 진입한 거.
링크 플러스.
맞아. 이거 있잖아. 그 우리 학교 근처에 있어서 우리가 자주 가서 쉬고 달고나도 만들고 솜사탕도 먹고. 내가 너 인생샷 찍어준 데 있잖아. 네 지금 프사.
아, 책그라운드.
맞아. 이거는 잠깐만.
빨리, 빨리 아무렇게나 말해봐, 빨리.
우리 학교가 좋은 학교인지 그 평가받아서 있잖아.
어.
그 맞춰봐.
아, 그렇게만 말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우리가 자를 때, 아, 선 그릴 때, 선 그릴 때 이거?
자를 때? 자? 어.
그게 첫 번째 글자야.
자율개선대학.
맞아. 그게 우리 학교. 응. 이거 서캠퍼스에 있는 국내 특급 호텔 맛과 서비스를 겸비한 우리 식당인데 우송타워 13층에 있는 우송식당 아니고 비슷한 건데 도레미파.
식당? <laughs> 어. 우송식당. <laughs> 솔파이 레스토랑.
맞아.
<laughs> 왜 이렇게 급해, 왜 이렇게 급해.
이건
급하니까. 어.
일이랑 학습을 같이 해서 시간도 절약하고. 왜 있잖아. 왜 이렇게 못 맞춰?
<laughs> 아니, 있잖아만 말하면 내가 어떻게 맞춰?
있잖아. 일이랑 학습이랑 같이 해서.
병행하는 거?
그치?
학습 병행제 맞나?
아, 맞아.
아,
잘했다.
어떠셨나요, 가을양?
저는 재학생이라 쉽게 설명 빨리 하고 빨리빨리 맞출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되네요. 이 친구 때문에요.
<laughs> 아, 저도 할 말이 많은데요. <laughs> 아, 저도 생각보다 아, 이거 껌이지 하고 그냥 무시하고 왔었는데 맞추기 너무 어려웠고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좀 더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 대표 명장이 될 수 있는 우송정보대학교에서 즐거운 청춘과 미래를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신입생 여러분들이 다양한 지식과 다양한 자격증을 겸비해서 여러 분야로 나아가 성공하시는 모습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내년에 봐요.
약속! 아, 뭐야, 손. <laughs> 미안!